저희 회사는 그 자연과 환경을 생각하는 어, 특히 지구온난화의 주범 이산화탄소를 저감시키는 엘이디 조명 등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저희 회사는 어, 저와 비롯한 우리 임직원, 직원들은 전사적으로 신기술과 신제품 생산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지구온난화를 위해서 어, 좋은 제품, 특히 어, 엘이디 조명은 어, 수은을 쓰지 않는 친환경 조명 등을 어, 전폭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
저희 테크엔에서 만드는 제품은 일단 도로를 비추는 가로등, 공원을 비추는 공원등, 그리고 축구장이나 야구장, 그런 스포츠 시설을 비추는 투광등, 그리고 실내 조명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엘이디 같은 경우는 표면 온도가 그 발광을 하게 되면 표면 온도가 구십 도 이상 백 도까지도 상승을 하게 됩니다. 엘이디에서는 방열을, 열을 잘 뺄 수 있는 기술이 상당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엘이디 뒤쪽 편에다가 은을 직접 연결을 하게 돼서 방열판으로 직접 열을 배-, 배출할 수 있도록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이제 실제 소비자들이 느끼는 부분들은 사용함에 따라 빛이 감소되는 게 아니고 그 빛이 이제 오랜 기간 동안 밝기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 고객들이 사용하게 되면 뭐 상당히 좋은 성능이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코로나 사태를 겪음으로써 일단 사람의 건강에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단 체온계를 저희가 직접 생산해가지고 판매할 계획으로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원적외선 방식으로 안면 인식을 해가지고 체온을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일단 지금 현재 시중에 유사한 제품을 출시하고는 있지만은 저희가 기술적으로 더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새로운 제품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어, 우리 회사는 어, 이 일반 단순 조명이 아닙니다. 인간의 삶의 질에 도움을 주는 제품을 어, 아이오티 기능을 통한 이 복합 조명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조명에 특히 그 미세먼지 저감, 특히 또, 어, 우리 회사에서는, 어, 지금 그 온도계, 이 그 체온계도 지금 생산을 하고 있고, 그래서 미래지향적입니다. 음, 단순하게 조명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고, 어, 끊임없이 연구하고 개발해가지고, 어, 성장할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많은 젊은이들이 저희 회사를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학창 시절부터도 이제 엘이디 조명 쪽에도 관심이 많았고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항상 저는 이, 이, 이 업무에 대해서 되게 만족을 하고 어, 즐기고 있습니다.
오너의 기술력과 앞을 보는 비전, 그리고 여러 가지 경영 방침이 다른 회사와는 차별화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회사에 장기 근무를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엘이디 조명 전문 기업 업체인데, 이 엘이디라는 게 조명이라는 게 많이 밝다는 의미입니다. 밝다는 의미는 많이 튀어져 있다. 그 말은 회사가 글로벌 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는 그런 뜻에서 제가 다니, 다니게 되는 이유입니다.
조명과 인간이 아, 삶의 질을 높여주는 제품을 생산하고 더 나아가 아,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한 아, 질병을 사전에 예측하고 판단하는 삼 차원적인 온도계를 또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개발 거의 완료 단계에 있고 실, 실제 제품을 이제 출시하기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기존 조, 조명과 좀 크게 자랑할 수 있는 부분은 어 이제 뭐 정화 능력도 이미 성능 검증을 받았고, 또 저희 이제 방, 방열 기술을 기반으로 이제 조명 같은 경우도 그 국내외적으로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그 기능 두 가지가 이제 결합된 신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대표님께서는 품질의 최우선으로, 기술과 품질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품질이 저하된다 그러면 생산이든 뭐 에이에스든 다 중단시키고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고품질의 제품만을 생산하고 또 그 고품질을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항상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에 수입을 위해서 다닌 게 아니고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 그리고 제가 품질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데 테크엔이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